오늘은 오랜만에 리큐르. 오랜만인가?
아니. <laughs>
<laughs> 피치트리 했지? 너가 좋아할 만한 리큐르. 딱 보자마자 어디 건지 알 거야.
프랑스 거냐?
<laughs>
<laughs> 인장 있으면 대부분 프랑스네.
이거?
좋다.
<laughs> 뭐가 좋은데?
느낌이 좋아.
읽어봐. 읽기 쉬울 거다 이거는.
돔은 뭐야? 돔이 회사인가? 베네딕틴.
이거는 베네딕틴 D.O.M이라고 읽어. 제품 이름이야.
회사는?
회사는 나중에 얘기해 주려고. 역사 얘기하면서 해주려고.
그래. <laughs>
<laughs> 앞에 연도가 하나 써있지.
1510년. 여태까지 중에 가장 오래된 연도다.
1400년대 없었냐?
병에서 본 건 없었어. 1600년대까지는 있었는데 1500대는 처음이네.
너가 뭐 이미 눈치채고 있지만은 이거는 프랑스에서 만들어졌고, 프랑스의 페깡이라는 곳에 베네딕토 수도회가 있고, 거기서 1510년에 돔베르나르도 빈첼리라는 수도사가 만들었어. 근데 그때 당시 이름이 이게 아니고 생명의 비약이었어. 엘릭서. 그때는 뭐 술에다 약 쳐놓고 하면은 다 비약이었잖아. <laughs> 그때 그렇게 만들어졌고, 이게 주변에 좀 소문이 퍼졌어. 그 당시에 몸에 좋다더라 라는 소문이 퍼져가지고 주변에서는 아름아름 알고 있었고, 그때 프랑스 왕이었던 프랑수아 1세가 이걸 마시기 위해서 1524년에 페깡 지역에 방문을 했을 정도래. 그때 프랑수아 1세가 이걸 맛보고 아, 내가 맛본 것 중에 최고다, 그런 칭찬을 했대. 근데 이게 진짜인지 아닌지는 몰라. 왜냐면 역사적인 사료에는 프랑수아 1세가 1524년에 페깡 지역을 방문했다는 기록이 없어.
근데 어떻게 알았어?
여기서 주장하는 거지.
<laughs> 그렇구만.
<laughs> 진실은 저 너머에. 여튼 계속 이걸 만들면서 팔고 있었어. 그런데 300년 정도 지난 후에 프랑스에서 혁명이 일어나. 어디서 많이 들었던 얘기일 거야. 샤르트뢰즈랑 비슷한 과정을 겪었어. 샤르트레즈도 수도사들이 다 쫓겨났잖아. 여기도 수도사들이 다 쫓겨나고 수도원은 폐쇄되고. 그래서 그동안 자기들 후원해줬던 사람들한테 책이라든가 보물이라든가 이런 걸 다 나눠줬어. 그 중에 포스페쿠야라는 사람이 책들을 받았고, 그 책 중에 레시피가 있었던 거야.
개꿀이네, 그 사람은.
근데 그 당시엔 몰랐지. <laughs> 그리고 세월은 흘려서 1863년에 포스페쿠야의 손자였던 알렉산드르 그랑이라는 사람이 그 레시피를 발견을 해. 그래서 이게 뭐지 하고 보는데 뭔가의 레시피야. 써있는 건 무슨 생명의 비약 뭐 이런 식으로 써있고. 그러니까 호기심이 발동하잖아. 그런데 모르는 용어들이 많은 거야. 그래서 이거를 해석하면서 한 1년 정도가 걸렸대. 근데 그대로 만들어 보니까 맛이 좀 별로 없더래. 그래갖고 맛있게 만들기 위한 재료를 더 추가해서 이 술을 만들었어. 그런데 그 술이 어디서 왔냐? 그 경로를 따라 올라가다 보니까 자기 할아버지가 그 베네딕토 수도사들한테 받은 거야. 출처가 그 베네딕토 수도회잖아. 그래서 허락을 받아. 이런 걸로 해서 이 술을 만들었는데 당신네들의 이름 좀 쓰겠습니다 해서 베네딕틴, 그 베네딕토 수도회 이름을 따온 거고, DOM이라고 있지. 이거는 라틴어야. Deo Optimo Maximo. Deo가 신, 하나님, Optimo가 최고로 선한, Maximo는 최고로 위대한. 그러니까 뭐 최고로 선하고 위대한 신께 바치는 의미로 이렇게 쓴 거야.
좋은 말을 다 갖다 붙였네.
여기서 약간 좀 마케팅의 냄새가. <laughs> 그 DOM이 그런 뜻도 있고, 또 처음에 이 레시피를 쓴 사람을 내가 돔 베르나르도 빈첼리라는 수도사라 그랬거든. 수도사 앞에 돔이 붙어. 도미누스, 뭐 마스터 같은 느낌이야. 수도사도 등급이 있나 보지. 자세한 건 나도 그쪽 종교가 아니라서 잘 모르겠는데. 그래서 유명한 걸로 돔페리뇽 있지. 돔페리뇽의 돔도 페리뇽이란 수도사 이름 앞에 돔이 붙은 거야.
안 그래도 물어보려고 그랬어. <laughs> 하도 TV에 많이 나와서.
그치, 유명하지. 여튼 그렇게 이름을 짓고 1864년에 상표 등록을 해. 이제 이 수도원하고 한마디로 연결이 된 거잖아. 마케팅도 그렇고 만드는 것도 그렇고 역사도 그렇고. 그래서 그 페깡에 있는 수도원 옆에다가 제조시설을 지어. 근데 이제 이게 맛있고 유명해지다 보니까 점점 판매량이 늘어나고 이걸 만드는 사람도 고용을 많이 해야 되는 거야. 그래서 동네 사람들을 막 모았는데 거기서 이제 몇 명 쳐낸 사람들이 술주정뱅이들이었어. 술주정뱅이들은 이거 만들다가 술을 빼먹을 수도 있는 거고 취해가지고 사고 칠 수도 있는 거고, 그래서 아예 제외를 했는데 주정뱅이들이 그 결정에 불만을 품고 불을 질러버려. 사고 막으려고 안 뽑았는데 결국은 <laughs> 사고를 쳤어. 완전 홀라당 타버린 거야. 그런데 알렉산드르 그랑은 그런 방화에 당했다는 이미지를 갖고 싶지 않았어. 그래서 유명한 건축가들을 모아가지고 되게 화려하게 다시 재건을 해. 그리고 궁전이라고 이름을 붙여갖고 베네딕틴 팔레스.
옆에 있는 수도에는 뭔가 자기 성 생긴 느낌이겠다.
<laughs> 그렇지.
<laughs>
그 후로는 이제 별탈 없이 계속 생산을 하면서 판매를 하다가 1986년에, 뭐 어느 자료에는 1984년이라는 자료도 있어. 그때 마티니 앤 로시라는 곳이 여기를 인수해. 큰 주류 회사가 손을 뻗기 시작한 거지. 마티니 앤 로시 어디서 들어보지 않았어?
마티니?
마티니 할 때 나왔지. <laughs>
마티니가 이탈리아라 그랬나?
오. <laughs> 그리고 얼마 안 가서 1992년에 바카디가 이걸 또 인수를 해. 이 베네딕틴 레시피는 공개되어 있진 않아. 다만 27개의 재료를 쓴다. 이것만 알려져 있고 21개 정도는 산업 스파이라든가 이런 사람들이 밝혀냈다고 해. 여기에 뭐 납품처를 뒤져가지고 찾아낸 게 21개고 나머지 6개는 아직도 모르는 상태야. 그래서 그 21개를 내가 좀 적어왔거든. 이거 무슨 불로불사의 영약 같은 느낌인데 재료가 안젤리카, 우슬초, 주니퍼, 몰약, 사프란, 메이스, 전나무, 알로에, 아르니카, 레몬밤, 차, 타임, 고수, 정향, 레몬, 바닐라, 오렌지 껍질, 꿀, 그리고 계피, 육두구, 레드 베리, 이렇게 21개가 들어간대. 그런데 정확히 이 제조사가 인정하고 있는 재료가 딱 두 개가 있거든. 그게 안젤리카랑 사프란이야. 나머지도 들어가긴 가겠지만 정식으로 인정을 안 하고 있는 거야.
이거는 neat로 마시는 거야?
neat로 마셔도 돼. 그러면 바로 시음을 시켜줄게.
이거 플라스틱이지? 플라스틱 같다.
너무 딱딱한데? 베네딕틴 D.O.M. 이야, 레그가
와, 아니 이게 레그 확인을 안 해도 애초에 이렇게 흔들 때 레그가 너무 굵게 심하게 맺혀.
걸쭉하지? <laughs> 잘 안 내려오지. 그냥 위에 딱 띠를 두르고 있지.
안 내려와.
응.
와, 진짜 그 샤르트레즈 같은 계열 느낌의 향이야.
허브들.
약초 냄새가 나.
꽃향기도 나고
꽃, 허브, 뭐 신기한, 근데 되게 맡기 좋은 향이다.
과일도 있고
힐링하러 갔을 때 뭔가 산림에서 느껴지는.
피톤치드 이런 거?
<laughs> 저런 향도 좀 난다. 진의 그 솔향도 살짝 나네.
아까 내가 juniper로 얘기를 했어.
그래서 그렇구나.
야, 그 향을 찾네.
좋아하는 술의 향이라.
<laughs>
<laughs> 마셔보자. 와, 샤르트레즈 때만 해도 찰랑거리는 물 느낌이었는데 이거는 그냥 시럽.
시럽. <laughs> 그리고 확실히 꿀 있지?
걸쭉하게 들어오네 그냥. 완전 꿀맛이다.
<laughs> 근데 알코올이 40도야. 이렇게 단데.
신기한 맛이네 이거.
이거 오늘 너 이렇게 마시면 밤에 잠 못 자는데.
호랑이의 기운이 솟아올라?
<laughs> 오늘 너 가구 재배치해야 돼.
<laughs> 근데 꿀맛이긴 한데 인공적으로 심하게 단맛이 나거나 이러진 않아서 먹을만 하다 그냥.
<laughs>
이게 기본적으로 걸쭉해서 좀 입안에 남는다는 느낌은 있는데 거북하진 않다.
한 잔 정도면 괜찮지 않겠어? 그리고 이걸 이용한 칵테일도 있어. 당연히 리큐르니까 칵테일로 많이 쓰고, 제일 유명한 칵테일이긴 한데 칵테일이라고 봐야 되나? 칵테일이라고 해야 될 거야. 그걸 하나 만들어줄게. <laughs>
뭔데 칵테일이네 마네 하는 거야? <laughs>
이번에 들어갈 칵테일 재료 베네딕틴 D.O.M, 그리고 꼬냑.
헤네시?
베네딕틴의 B, 꼬냑이 브랜디지? 브랜디의 B 합쳐져서 B&B라는 칵테일이야.
야, 이거는 엄청 독하겠는데?
40도야.
보통 칵테일이라 하면 묽어지는 게 정석인데.
<laughs> 얘네는 그대로야. 만드는 것도 되게 단순해. 동량을 넣으면 돼.
아, 1대1? 무슨 맛일까?
지금 한번 만들어줄게. 너가 마시고 남은 만큼 계량을 했어. 그리고 이거랑 똑같은 양의 꼬냑을 넣어줄 거야. 아지랑이처럼 피어오르는 게 보일 거야. 이거를 좀 swirling 해줄게. B&B 칵테일 맞아. 증류주랑 리큐르가 들어갔기 때문에.
색깔은 엄청 진해졌다.
<laughs> 양도 두 배로 늘어났어. 이미 맛, 향은 너가 꼬냑도 마셔봤고 이것도 마셔봤기 때문에 대략 짐작은 갈 거야. 아까보다 자극적인 게 좀 덜해졌을 수는 있어.
허브 향이 아직 살아있네. 꼬냑이 들어가서 그런지 뭔가 진득한 냄새가 조금 죽고 알코올 향이 좀 더 세졌어.
그리고 꼬냑에 건포도, 건자두 향 같은 것도 더 첨가된다고 보면 되고.
이거는 한 두세 잔도 가능하겠다.
당도가 좀 내려가니까 물리지가 않지. 좀 두세 잔 마셔도.
맞아. 저번에 이거 헤네시 그렇게 막 좋아하진 않았던 것 같거든, 기억이?
그런가?
막 좋았으면 기억에 빡 남았을 텐데 헤네시의 향이나 맛이 많이 느껴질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베네딕틴의 아이덴티티가 그대로 살아있고 더 마시기 좋게만 바꿔준 느낌?
그래서 굳이 헤네시 안 써도 되긴 해. <laughs> 허브 향들이 훨씬 많이 강하고 향을 느낄 수 있는 요소가 여기가 더 많기 때문에 당연히 얘가 더 도드라질 수밖에 없어.
그러면 그때 저번에 아르메니아산 브랜디 싸구려 이런 거 넣어도 돼?
아, 그건 너무 알코올 취가 튀지 않을까 싶은데. <laughs> 베네딕트한테 미안해. <laughs> B&B라는 게 워낙 유명하다 보니까 아예 이 회사에서 합쳐가지고 내놓기도 해. 보틀에 B&B라고 써있어. 그거는 국내에는 수입은 안 되고 있고 현지 프랑스 가면 구할 수 있다고 해. 이런 고급 허브 꿀 리큐르의 양대 산맥이 있거든. 하나가 이 베네딕틴이고 하나는 예전에 너도 한번 봤을 거야. 드람브이라는 게 있어.
아, 보기만 했지 그거?
그걸로 만든 칵테일도 한번 비교를 해보자.